안녕하세요. 달리쌤과 함께하는 디딤 영상. 오늘은 평행에 대한 디딤 영상입니다. 평행선이죠, 평행선. 교과서 페이지 60쪽입니다. 자, 평행선을 알 수 있어요. 한옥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한옥의 문살에서 서로 만나지 않는 직선을 찾아보라고 했어요. 한옥의 문살. 여기 보이는 것처럼 한옥 문살이 이렇게 서로 만나지 않는 부분이 있죠. 도형의 이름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한 직선에 수직인 두 직선을 그었을 때, 한 직선에 수직인 두 직선을 그었을 때 그 두 직선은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 이 직선이 쭉 가더라도 이 직선이 쭉 가더라도 만나지 않는다는 말이죠. 이와 같이 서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을 평행한다고 합니다. 이때 평행한 두 직선을 평행선, 평행한 두 직선을 평행선, 평행과 평행선이라고 합니다. 어때요? 평행 이해했나요? 자, 활동 1번으로 가보겠습니다. 교실이나 운동장에서 평행선을 찾아보세요. 평행한 부분을 찾아보세요. 우리 교실에 있는 것처럼 칠판이 나와 있어요. 칠판에서 어떤 부분이 평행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평행! 이렇게 평행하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책도 이렇게도 평행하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여러분들 차례입니다. 선생님이 보여준 것처럼 평행한 부분을 표시해 보세요. 일시정지 누르고 찾아보겠습니다. 선생님도 찾아볼게요. 또 평행하는 부분이 이렇게도 평행하는 것 같고, 이것도 평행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도 평행하는 것 같아요. 태극기. 자, 찾아봤나요? 자, 여기 말고도 아마 여러분들이 찾은 것들이 훨씬 더 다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61쪽 준수와 윤지 이야기로 가보겠습니다. 자, 준우와 윤지가 직선 두 개씩 그었습니다. 누가 그은 두 직선이 평행인지 알아보시오. 준우와 윤지 직선에 각각 수선을 그어보라고 했습니다. 근데 수선이 뭐죠? 수선이 뭘까요? 수선은 뭘로 그을 수 있었죠? 선생님이 그동안 설명했었던 직각삼각형, 각도기, 또 모눈종이를 이용해 수선을 그어볼 수 있죠. 오늘 선생님은 이 방법들을 알고 있으니까 한번 그냥 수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아, 책으로 한번 그어볼까요?
아, <laughs> 자, 어떻게 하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불러 지워보겠습니다. 지워서 이렇게 지워져 버리네요. 어떡하죠? 자, 해결. 선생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PBL을 많이 해봤던 상위 1반, 2반 학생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예, 다시 켜보겠습니다. 다시 키워서 선생님이 이걸 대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은 걸로 하겠습니다. 됐죠? 이번엔 지우개로 표시가 됐네요. 됐죠? 이렇게 수선을 그었습니다. 그랬더니 두 직선이 준우 것도 긋고 윤지 것도 긋죠. 이렇게 수직으로, 수직으로 그으면 이렇게 되겠네요. 90도. 자, 그 수선과 두 직선이 서로 수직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누가 그은 두 직선이 평행선입니까? 누구죠? 준우죠, 준우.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평행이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겠죠? 왜 두 직선이 수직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내용은 오늘 배우는 확인 문제와도 연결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정답을 이야기해 주지 않겠습니다. 자, 다음 쪽 넘어갈게요. 자, 마무리 문제가 나왔습니다. 평행한 직선을 모두 찾아보시오. 풀고 싶죠? 마무리 문제 풀 때 친구들에게 푼 다음에 설명하게 되는데 이렇게 설명해야 됩니다. 다랑 라가 예를 들어서 평행이면 다와 라가 평행이다. 하나만, 다만 평행이다, 라만 평행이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두 직선이 평행인지를 반드시 말해야 됩니다. 선생님 말 이해됐나요? 그럼 마무리 문제는 풀고 싶더라도 잠시 아껴두고 친구들에게 설명하면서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다음 디지몬에 만나요. 안녕!